열두 살의 모건이라는 소년. 이 소년은 게임하고 스타워즈를 좋아하는 그런 소년입니다. 하지만 사진에서 보다시피 굉장히 귀여운 여자아이로 보이죠. 이 친구는 다른 또래의 소년들과 다르게 긴 금발의 생머리를 가지고 있는 친구였어요. 그래서 남자 화장실에 갈 때마다 사람들이 어, 뭐야, 여자아이가 왜 남자 화장실 들어가지? 이렇게 이상하게 봤다고 해요. 그리고 놀림감이 되기 쉬웠다고 합니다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긴 생머리를 유지한 이유가 뭘까? 알고 보니까 모건은 이 소아암, 백혈병에 걸린 친구들을 위해서 기부를 하려고 이렇게 머리를 길렀다고 합니다. 이런 마음을 가지게 된 이유는 그의 경험에서 나왔는데요. 그가 태어났을 때 조산아로 태어났고 또 신생아 집중 치료실에서 지내야 했을 만큼 건강이 안 좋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자기가 운 좋게 이렇게 다시 건강한 몸을 되찾을 수 있었는데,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런 백혈병과 소아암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을 위해서 돕고 싶다 라고 합니다. 모건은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이 년 전에도 이 긴 머리를 잘라서 기부를 한 적이 있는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번에 기부를 한다고 합니다. 앞으로도 기부를 꿋꿋이 계속해서 한다고 합니다. 어린아이가 굉장히 어른스러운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그런 시련을 겪고 나서 더욱더 성장한 친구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정말 어, 감동적이네요.